무를 늦게 심으신 분들은 지금 솎아주면 좋습니다. 솎을 때 간격을 한 15cm 이상으로 떼어가지고 솎아주면 좋습니다. 그래야지 나중에 11월 달에 무를 좀 굵은 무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한 개만 놔두고요. 지금 여기 제가 한 개 놔뒀고, 여기 한 개 놔뒀고, 요 뒤에 한 개 놔뒀고, 한 개씩만 놔두면 돼요. 뽑아주고요. 15cm 이상에서 한 개씩 놔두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좀 굵은 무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예, 요 주변에 제가 상추 씨앗을 뿌려놨거든요. 상추 씨앗 여기도 뿌려놨고요. 이렇게 하니까 벌레들이 좀 덜 먹는 것 같아요. 전혀 안 먹는 건 아닙니다. 농약을 한 두 번 정도 적게 쳐도 수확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막 누워도 상관이 없어요. 제가 다 야들 일어납니다. 나중 되면. 솎아먹는 무는 이거 나물로 해먹으면 또 맛있습니다. 지금 이제 이렇게 솎아주면요, 이 무들이 굵어집니다. 안 솎아주면은 무들이 안 굵어집니다. 9월달 씨앗 뿌려도요, 이거는 뭐 충분히 김장 담을 때요, 또 무도 조금씩 엮거든요. 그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두 개부터가 아까워도요, 한 개를 뽑아야 됩니다. 그 나머지 게 굵습니다. 제가 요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. 저렇게 제가 솎았습니다. 여기 떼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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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도 마찬가지. 여기 좀 더 많이 떼었네. 요렇게 하면은 9월 달에 무씨앗을 뿌려도요, 충분히 11월 달에 김장 담을 때요, 무를 넣을 수 있습니다. 수확했는 거는 나물 해먹으면 맛있습니다. 수확은 한 바구니 되네요.